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이제 3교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이전 3교시 7시부터 하니까 8시 정도 될 거예요. 그때 되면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주시고, 해가 중천에 떠 있어. 중천에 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아침 식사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천회장을 좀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천회장 많이 도와주시면은 천회장이 좀 더 더 열심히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해야 돼요. 아직까지 찐팬 가입하지 않은 분들도 있던데 한번 가입해 주세요. 찐팬 가입해 주시면은 제가 영광으로 생각하고 같이 서로 소통하고 같이 어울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가 재미있는 그런 글들도 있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틈틈이 이제 보면서 글을 많이 봐요. 책도 많이 보고 글을 많이 읽는 편인데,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좋은 내용이 있으면은 계속 이게 뭔가 떠들어대고 싶고 알려주고 싶어. 그게 제가 좀 강합니다. 특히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보냈던 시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김영하 작가라는 분이 있는데 그 사람은 친구들이랑 보냈던 시간이 조금 아까웠는가 봐요. 그래서 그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제가 살짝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진짜 그런지 안 그런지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도 필요할 것 같아. 일단은 40이 넘어서 알게 된 사실 하나인데, 친구가 한국 사회에서 완전 강조하는 만큼 그렇게 이제 중요하지 않다는 거라는 것을 이제 이 사람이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강조하는 만큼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다. 젊은 시절에는 지금의 친구들과 영원히 갈 것 같죠. 영원히 갈 것 같고 앞으로도 함께 해나갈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손해보는 게 있어도 맞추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결국은 많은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오랜 시간을 지나 보니까 친구들한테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던 것들이 하루 한편은 어떻게 보면 결국은 의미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 보면 그만큼 많이 자연스럽게 이제 멀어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깨달은 게 있는데, 인맥이니 인간관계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자기 자신의 취향에 약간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귀를 기울이고 영혼을 풍요롭게 만드는 게 나를 위해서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겠죠.
결국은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나를 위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슬프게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쓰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배려를 하면서 자기 자신을 이제 잃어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잃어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은 잠시 다른 사람들로부터 눈을 돌려서 나를 한번 바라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당신은 나만을 위한 시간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보자. 여러분은 여러분을 위한 시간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조건 여러분이 돼야 돼. 나 자신이 돼야 한다는 거야. 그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다시 말했죠. 다시 말하면 내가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은 여러 다른 사람들로부터 눈을 돌려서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여튼 여러분 스스로가 주인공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외국인의 그 매수에 힘입어 가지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틀 연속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상반기에는 9조 원 이상의 삼성전자 주식을 이제 순매도를 했던 우리 외국인 투자자들, 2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된 7일부터, 이때 7일부터 이틀간 삼성전자 주식을 이제 대거 순매수를 한다. 야, 실적 발표를 하니까 이제 순매수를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주가 상승을 좀 이끌었어요. 이끌었고, 그 증권가에서도 삼성전자 주가 반등에 탄력을 받을 것이다. 그런 분석이 나오는 거야. 또 보니까 증권가에서 그렇게 삼성전자 뭐 내리까고 안 좋게 얘기하더니 이제는 뭐 다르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한국거래소에 보니까 전날 삼성전자는 전 거래일 대비했을 때 0.86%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 58,700원, 57,700원에 거래를 마쳤고, 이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앞서서 지난 7일에 보니까 주가가 3.19% 올랐죠. 삼성의 주가가 하루 만에 3% 넘게 오른 것은 지난해 12월 1일 이후 4개월 만이다. 12월 1일 얼마냐? 4.35%인데 하여튼 뭐 별로 오른 날이 없었어요. 오른 날이 없기 때문에 8개월 동안 얼마나 지겹겠어. 계속 떨어지고 횡보하고, 하여튼 진짜 신나게 올랐죠. 3%. 너무나 반가웠어요. 삼성은 지난 7일 올해 2분기 잠정 실적 발표를 발표한 이후에 반등하는 모습인데, 그 공시된 자료를 보니까 삼성은 올해 2분기 77조 원의 매출액, 14조 원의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하죠. 이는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20.9%, 한 11.4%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래도 뭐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그의 의미를 두는 거야. 매출은 역대 두 번째고 영업이익은 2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세 번째 기록이다.
이번 주가 반등이 의미 있는 이유가 뭐냐? 다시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 외국인은 올해 개장날부터 지난달 30일까지 삼성전자 주식을 꾸준히 팔아치우는 거야. 팔아치우고 하방 압력을 높입니다. 그 해당 기간 외국인이 매물로 출회한 삼성의 주식은 9조 원 이상입니다. 9조 원 이상이고, 그런데 그 삼성전자 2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된 지난 7일부터 8일까지 이틀간 그 외국인 투자자는 삼성전자 주식을 2,407억 정도 순매수했습니다. 이 기간에 외국인의 순매수 종목 1위에도 이름을 올려요. 기관 투자도 같은 기간에 346억 이상의 그 삼성전자 주식을 사들입니다. 반면에 개인들은 삼성전자 주식을 2,768억 정도를 매물로 출회를 하는 거예요. 매물을 출회하더라. 증권업계 전문가들도 삼성전자 주가는 앞으로 더 상승할 것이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는데, BNKS도 그래요. 지금 매크로 불확실성이 현재 지속되고 있고, 그 하반기에 그 실적 모멘텀도 둔화되고 있지만은 주가는 이미 낮아진 그 기대치를 상당 부분 선반영됐다고 하죠. 그래서 하반기는 실적 흐름보다는 채널 내 그 재고 개선 여부하고 인플레이션 그 정점 통과 시점, 그리고 금융 긴축 완화 여부, 이런 것들이 이제 주가 방향성을 결정할 것이랍니다. 다시 얘기했지만은 그 실적 흐름보다는 채널 내의 그 재고 개선, 재고, 이 재고가 중요하죠. 재고 개선 여부하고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었냐 안 찍었냐, 그리고 금융 긴축이 완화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삼성 주가는 그 바닥권에서 점진적으로 U자형으로 회복할 것이라고 하는데, 목표 주가는 77,000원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유지한다고. 주로 이제 8만원대 유지합니다. 그 삼성의 핵심 캐시카우죠. 캐시카우인 그 D램 그 업황은 3분기부터 회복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3분기에는 그 D램 출하량이 늘면서 그 반도체 업종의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도 회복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laughs> 키움증권의 이야기도 있어요. 어느 증권사는 또 보면 뭐 3분기가 아니라 내년 상반기인데 어떤 증권사는 또 3분기에도 나온다고. 그러니까 막 뒤죽박죽이고 도대체 누구의 말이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이 증권사인지 A인지 B인지 C인지 D인지 아무도 몰라. 근데 아무도 몰라. 또 모르고 예측도 안 맞다는 겁니다. 아주 재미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여튼 외국인이 산다는 것은 상당히 좋은 반응이고, 그래도 꾸준하게 삼성전자가 돈 잘 번다는 것은 팩트야, 팩트. 이게 중요한 거죠. 돈을 잘 벌어야지 뭔가 기업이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정도는 여러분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여러분 힘내시고 같이 한번 우리가 6만 전자, 뭐 7만 전자, 8만 전자 성장할 거예요. 그쪽으로 갈 겁니다. 너무 쫄지 마세요. 천회장도 앞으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교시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편히 쉬시고 나중에 오전에 시간 되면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